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모자이크 만드는 거랑 모자이크 대신 뿌옇게 나오는 걸 해보겠습니다. 이 얼굴에다 해보겠습니다. 농구하는 영상인데 이거를 복사를 해주세요. 똑같은 거를 두 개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아래로 당겨주면 됩니다. 그럼 똑같은 게 두 개가 복사됐죠. 그 다음에 위에 거에 이벤트 패닝 자르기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마스크 클릭, 밑에 마스크 있죠. 마스크 클릭, 사각형 클릭, 사각형이나 원 또는 펜으로 다 그려줘도 됩니다. 사각형을 클릭하겠습니다. 사각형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커서를 옆으로 이동하면은 얼굴이 이동이 되죠. 그러면은 이동할 때마다 이렇게 따라가 주세요. 이렇게 쭉 따라가 주세요. 이렇게 전부 다 따라가면 됩니다. 끝까지 쭉. 마스크가 크기가 좀 큰데 적당히 크기를 해서 해주면 되겠죠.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밑에 거랑 겹쳐 가지고 안 나오거든요. 밑에 걸 빼보면은 위에 거 아까 마스크 한 것만 나오겠죠. 이렇게 마스크 한 것만 나옵니다. 마스크. 여기다가 비디오 효과에 픽셀화를 적용해 주세요. 픽셀화를 끌어다가 올려놓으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끌어다 놓거나요. 이런 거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자이크가 됐는데 너무 크기가 작습니다. 발을 구쪽으로 가져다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픽셀이 굵어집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거랑 합치면 되겠죠. 이렇게 합치면은 여기만 모자이크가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뿌옇게 하는 거는 모자이크 대신 에프엑스 클릭, 이벤트 효과, 픽셀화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거 클릭하면은 지워집니다. 적용된 효과가 지워졌죠. 여기다가 비디오 효과에 닫아주고요. 비디오 효과에 가우시안 블러라고 있습니다. 가우시안 블러, 이걸 적용해 주세요. 뿌옇죠? 이걸 적용해 주면 됩니다. 제일 뿌연 거. 얼굴이 뿌얘졌죠? 좀 더 뿌얘지게 하면은 값들을 이 범위가 작아가지고 무조건 많이 한다고 뿌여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적당량을, 알맞은 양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뿌얘졌죠. 그리고 실행하면은 얼굴을 알아볼 수가 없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